세 명으로 꼽기가 너무 같이 뛰면서 느낀 게, 아, 역시 유독 엄청나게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는데 우승하는 그 경기장에 계셨나요?
네. 네, 아, 아니, 없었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IMTV 구독자 여러분, 어, 트윙클 치어리더 팀 박소영 치어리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 명이요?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세 명으로 꼽기가 너무 같이 뛰면서 느낀 게, 아, 역시 연정 언니는 연정 언니이다.
네. 아,
이걸 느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대한항공 대타로 가면서 기량 언니도 이다혜 치어리더.
네. 어, 아, 예,
다혜 치어리더님이랑 아는 사이는 아닌데 추천 영상 이렇게 떠서 봤는데 에너지가 엄청 우와, 본받고 싶다.
네, 음, 네네. 네.
유독 엄청나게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는데 안양 케이지씨랑 네, 우승하는 그 경기장에 계셨나요?
아, 우승할, 네, 아, 아니, 없었죠. <laughs> 네.
그때 진짜 다 매진이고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문을 열면은 숨이 턱 막히는 거예요.
네.
사람들 열기로 습기가 엄청나서 위에 이게 뿌여지는 거예요.
아, 네. 아, 아,
경기 내용이 진짜 와, 와 소름이 쫙 돋고 내가 지금 여기 뛰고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음,
아, 너무 소름이었고요. 어, 진짜 굉장히 많은 <laughs> 분들이 생각이 나는데 그래도 그 중에 한 명을 꼽자면 저를 굉장히 좋아해주는 어린 여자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한화이글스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응원하는 친구인데 제가 응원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고 그랬었나 봐요.
어, 네.
그래서 굉장히 어, 저 언니처럼 되고 싶다라는 말을 계속 하면서 좋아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안 한다면 거짓말이죠.
<laughs> 그래서 어쨌, 네,
<laughs> 그러니까 자주는 아니지만 그냥 가끔 이렇게 있다가 심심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찾아보죠. 저도. 네. 아, 근데 그건 있습니다. 매 경기 끝나고 이제 스토리 언급이나 태그를 해주시면은 그거는 다 보고
네네. 음, 네네.
본인이 봐도 어, 이거 진짜 매력적이다, 진짜 이쁘다, 막 이런 했던 영상이 혹시 있다면.
딱 뭔가 하나를 꼽기는 조금 애매한데 스스로를 굉장히 잘 알고 있어서 제가 춤을 엄청 잘 추거나 막 엄청나게 예쁘거나 이런 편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응원은 정말 열심히 진심으로 하려고 매 순간 노력을 하는데 응원을 하고 있는 영상을 봐주시면 이제 굉장히 이렇게 또 다른 이렇게 매력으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어. 네. <laughs> 네.
<laughs>
그런 그런 댓글들도 좀 뭐 보시는 편일까요?
궁금하잖아요. 제 얘기니까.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다 보는데 되게 인상적이었던 건 그거였어요.
네.
어, 박소영 치어리더는 항상 열심히 해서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음.
저는 이 말이 제일 좋거든요. 댓글 보면 가끔 이렇게 악플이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
아, 그, 아, <laughs> 아, 그렇죠.
그래서 <laughs> 무관심보다야는 뭐. <laughs>
네.
관심을 받아서 라기보다는 이제 열과 성을 다해 응원을 하는 사람이 제 앞에 엄청 많은 거예요.
네. 음.
모두가 같은 한 팀을 응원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물론 제가 에너지를 드리고 같이 응원을 열심히 해봐요 이러는 건 맞긴 한데 반대로 제가 받거든요. 그 좋은 기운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게 진짜 아, 직접 겪어보셔야 되는데 혹시 치어리더 해보시면 <laughs> 제가 느꼈을 때는 아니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신입 친구들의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경기 투입이 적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수입이 좀 낮은 건데 사실 이것도 프리랜서의 개념이잖아요, 치어리더도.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연차가 한 삼 년 차 정도 이상이 되면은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치어리더도 예전과 많이 달라져서 그런지 뭐 인플루언서로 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막 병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음. 또 외부 활동? 네. 그쵸. 외부.
굉장히 그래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진짜 힘든 적이 없었다면 정말 거짓말이고 그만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laughs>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 직업이 주는 굉장히 큰 매력, 이거를 정말 못 놓겠더라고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 상담을 좀 이제 제일 친한 언니가 미래 언니신데 언니한테 찾아가서 그냥 제 심정을 정말 솔직하게 다 털어놓고 또 그럼 그거에 대한 솔루션을 언니가 또 주시고 <laughs> 해서 그렇게 이겨냈습니다.
너무 어렵다. 둘 다 지금 애매하게 있어가지고.
아, 너무
<laughs> 적절하게 섞는 걸로. <laughs>
치어리더로서의 지난 뭐 삶을 점수로 매긴다면은 백.
치어리더로서의 삶으로는 구십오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왜냐면 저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음, <laughs> 네.
<laughs> 저는 매 경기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오 점을 깎은 이유는 백 퍼센트로 뛰었는가?
음,
네, 대답에 스스로 오늘은 아니었던 것 같다가 몇 개 있었어가지고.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제 언제나 이제 보면은 기분이 좋아진다, 밝아서 좋다 이런 거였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언제나 봐도 열심히 하고 있구나.
네네. 네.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잘 뛰고 있구나.
음,
그런 치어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새해에는 조금 더 살을 조금만 더 빼고 <laughs> 아까는 구십오 점이라고 매겼잖아요.
아, <laughs> 구십오 점, 네.
백 퍼센트로 뛰자. 어, 올해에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혹시 뭔가 힘듦이 있으시다면 다 지나갈 거고요. <laughs> 아니면 언제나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IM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